반갑습니다. 황맥기와 함께하는 성공투자의 좋은 정보입니다. 자, 오늘이 4월 1일입니다. 새롭게 또 4월을 출발하는 첫 거래일인데요. 제가 이제 사무실에 여의도인데 아주 벚꽃이 만개를 했습니다. 여러분 계좌도 4월달 아주 활짝 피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꼭 성공 투자하세요. 자, 일단 오늘은 4월 첫 거래일이면서 기대는 바가 상당히 큽니다. 왜냐면 5월달 이제 우리가 공매도가 이제 다시 한번 뭐 일부 제한적이지만 부활이 되잖아요. 그에 앞서서 4월달 저는 장을 좋게 보거든요. 그래서 4월달 역시 종목 장세에서 우리가 수익을 크게 낼 수 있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그것을 해주는 게 뭐냐면 바로 황맥기입니다. 잘 아시겠지만 우리 기술 투자, 상한가에 의해서 또 어제는 바이넥스가 준 상한가까지 아주 멋진 상승을 보였거든요. 따라서 오늘 또 황맥기에 제가 멋진 상승이 기대되는 그런 종목 올릴 테니까 여러분들 함께 봐주시고요. 또 이제 오늘은 엔시스라는 그런 또 새내기가 신규 상장을 합니다. 예, 그에 따라서 그 종목도 분석도 해드리고, 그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잘 들어주시고요. 보시는 영상 중간이라도 마음에 드시면, 아직도 뭐 이미 구독을 많은 분들이 눌러주셨는데 아직도 구독을 해주시지 않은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댓글을 눌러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 뭐 밤사이에 미국 증시는 뭐 나스닥은 멋진 상승으로 마감을 했어요. 이제 밤사이에 나스닥이 이렇게 1.54% 정도 급등을 했는데, 보게 되면 빅테크, 그러니까 팜 종목들, 마이크로소프트, 그 다음에 또 뭐 구글이라든가 또 테슬라가 좀 많이 올랐어요. 또 테슬라 오른 배경 말씀드렸고 애플, 넷플릭스 이런 것들, 그래도 반도체 섹터가 좋아요. 엔비디아, 그 다음에 또 AMD 이런 데가 좀 급등을 했고, 이제 어쨌든 기술주들이 나스닥이 좀 좋은 흐름을 보였단 말이에요. 그래서 상당히 저는 긍정적으로 봅니다. 어제 이제 어떤 게 있었냐면 바이든 대통령이 이제 경기 부양책 2조 2천억, 2조 2,500억이죠, 정확히. 그에 따라서 이제 어떤 데 쓰겠다라고 해서 이제 도합 한 4조 정도가 되잖아요. 지난부터 시작해서. 그런 거에 대해서 어제 발표가 나왔는데, 뭐냐면 국가 인프라 사업에 6,500억, 그 다음에 또 뭐 전기차하고 청정 에너지 4,000억, 그래서 테슬라가 5% 올랐고, 뭐 니오라든가 그것도 좋았죠. 그 다음에 홈케어 사업에 4,000억, 그 다음에 또 주택 인프라 이것이 3,000억 이렇게 쓰겠다 했습니다. 근데 아이러니컬하게 보게 되면은 뭐죠? 예, 전기차 쪽이고, 또 뭐가 있냐면 이제 법인세를 21%에서 28% 상향한다고 그러는데, 뭐 그동안 이제 그게 시달렸었죠. 빅테크 종목들이. 네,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이 또 반격이 나오고 있다. 그런 또 우리가 좀 유심히 봐야 된다. 이건 어떤 의미냐면, 이제 금리도 상당히 좀 어제 좀 올랐어요. 1.744까지 올라가지고 고공행진을 하고 있는데 또 JP모건에서는 1.9%까지 오를 것이다. 그걸 다 용인한다는 얘기거든요. 2%만 넘지 않으면 인플레 우려가 그렇게 크지 않다는 의미이기도 해요. 자, 그러면 어떤 의미가 들죠? 자, 과거에는 이제 금리가 오르고 그 다음에 또 뭐 지난번 보게 되면 금리에 웃고 우는 게 나스닥이었잖아요. 금리가 오르고 또 뭐 그렇게 경기 부양책 하면 이런 뭐 사회 간접자본 때문에 좀 나스닥이 좀 안 좋았고, 그 다음에 또 뭐였죠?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증세 때문에 이제 그 빅테크 종목들이 좀 주가가 흐름이 안 좋았잖아요. 그걸 다 딛고 일어선단 말이에요. 이게 대세장의 특징이에요. 그래서 제가 여러 차례 말씀드렸지만 가치주, 성장주 그런 논란, 프레임에 갇히지 마시고 내용 있는 종목, 이제 지금은 어떻게 되냐면 2%대까지는 약 1.9%까지는 뭐가 냐면은 이제 실적 장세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실적 장세로 전환되는 그런 과정에서 약간 이제 성장주가 눌리고 그렇게 되거든요. 실적 장세는 뭐죠? 가치주가 됐던 성장주 됐던 실적과 성장수 뛰어난 종목들이 상승을 주도하는 거예요. 이제 그런 뭐 가치주 성장 그런 프레임에서 벗어나서 내용 있는 종목, 펀더멘탈 되는 종목들이 내렸을 때 저점에서 하면 된다. 그런 것들입니다. 그게 뭐냐? 바로 황맥기라는 거예요. 제가 시간이 없으니 간략히 황맥기도 여러분 이제 또 받아들이는 게 다 차이가 있으시겠죠. 어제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제가 마감 후에 그 황맥기를 검증하시고 정말 많은 분들이 또 저희 한가족이 되셔서 제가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꼭 수익으로 보답드려야 되겠다 생각이 듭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자, 우리기술투자 황맥기 포착한 게 바로 여기입니다. 음선 다음이었죠. 물론 이 전에도 한번 포착이 됐는데 이게 뭐 살짝 우리가 놓쳤고, 그래서 이때부터 상한가 같죠. 그다음에 바이넥스 아까 말씀드린 바로 이거거든요. 이게 제가 어제도 이제 유튜브 영상에서 포화형 음선이 있습니다. 이 공략할 겁니다. 이 포화형 음선이거든요. 그래서 어제 멋지게 기관과 외국인들 쌍끌이 매수가 들어오면서 예, 준 상한가까지 갔죠. 준 상한가까지. 그래서 이걸 보시게 되면 예, 이것이 준 상한가까지 갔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게 기관 외국인들 10만 주, 기관들 70만 주 들어왔네요. 이게 바로 황맥기가 찍어놓은 게 간단 말이에요. 그리고 뭐 CMO에서 이제 뭐 공장에 풀 가동된다. 제가 다 말씀드렸잖아요. 그 다음에 또 위드텍 같은 경우도 보시게 되면 역시 저점 잡으면 다 수익이 나요. 위드텍도 이때 이게 황맥기를 포착해서 이때 딱 수익 멋지게 났죠. 이것은 여러분께 무료 추천도 해드렸죠. 이수앱지스 이거는 좀 선수용인데 이것도 어제 급등이 났습니다. 12% 올랐죠. 사실 이수앱지스는 그 전에 여기서 황맥기가 포착해서 조금 횡보하다가 134% 급등한 그런 예가 있죠. 또 안전한 종목 금호석유도 어제 제가 25만원대 매수를 하는데 좀 뭐 추매 기간은 묻히지 못했지만 그래도 금호석유도 이때 포화형 음선, 이것도 포화형 음선이잖아요. 이때부터 급등이 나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자꾸 자꾸 여러분들 공부도 하시면서 보시면서 또 저에 대해 신뢰하시는 분들은 황맥기와 또 함께도 돼요. 그래서 이따가 이제 그 <clears throat> 방송 끝나고 제 8시 전에 이따 올려드릴 겁니다. 그래서 저와 이제 황맥기와 꼭 친구가 되시면 돼요. 아시겠죠? 이따 황맥기 무료 체험 할 수 있는 링크 걸어드릴게요. 이틀 동안 무료입니다. 그다음에 또 무료 톡방도 있고, 또 저희 프리미엄 VIP 가입도 있고 다양하니까 하여튼 저와 친구가 되시면 여러분들 4월달 계절 꽃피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일단 예고 드린 대로 오늘 신규 상장한 종목이 하나 있어요. 예, 바로 어떤 회사냐면은 엔시스라는 회사예요. 엔시스는 뭐하는 회사냐면은 엔시스입니다. 이거 뭐하는 회사냐면은 2차 전지 머신 비전 장비 검사를 하는, 예, 그런 회사예요. 엔시스 한글이에요. 엔시스. 근데 이 회사는 2차 전지 전극공정, 조립공정, 활성화 공정, 모듈 및 패키징 공정에서 사용되는 검사 장비에 대한 그 설비 제조와 커스터마이징, 이게 제가 어떤 커스터마이징 어떤 쪽인지 잘 모르겠네, 하여튼 그런 거예요. 그래서 LG 에너지 솔루션의 한 6대 6, 그 다음에 60%, 삼성 SDI 한 40% 정도 매출하고 있는 그런 회사입니다. 이것은 이제 글로벌 배터리 시장이 계속 증가했어요. 연 한 30% 가까이 증가한다는데 기술력이 상당히 뛰어난 그런 회사가 되겠습니다. 근데 저 공모가 높은 게 흠이에요. 흠한 공모가가 13,000원에서 16,000원까지 밴드였는데 19,000원에 됐거든요. 그래서 이게 좀 단점이고 경쟁률이 상당히 높아요. 2574대 1이에요. 또 하나 장점은 뭐냐면은 유통 물량이 많지 않아요. 전체 한 1,000만 주 중에서 아침에 이번에 거래될 수 있는 게 대략 한 300만 주, 예, 그래서 한 30% 가까이 29% 정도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유통 물량주가 크지 않다, 많지 않다, 이렇게 장점이에요. 그리고 이제 아까 말씀드린 조 바이든이 2차 전지하고 청정에너지 거기에 이제 전기차하고 거기에 뭐 5천억 달러 정도 쏟아붓는다 그러잖아요. 그 테슬라가 올랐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2차 전지 관련주도 또 봐야 되거든요. 그에 따른 수혜주기도 해요. 그동안 2차 전지가 안 좋았는데 테슬라 배터리 데이라든가 그 다음에 폭스바겐의 파워데이 그 이후로 좀 안 좋았는데 이런 것들도 한번 우리가 관심을 두고 볼 거예요. 그래서 딱 이 종목만 또 한번 말씀드립니다.
섣부르게 혼자 매수하고 그러지 마세요. 그것은 뭐 여러분들 이제 판단해서 하시는 거고, 저는 여기서 정보만 제공하는 거고, 그래서 뭐 제가 이렇게 설명드리니까 무조건 사고 어떻다 말씀하시는데 그건 아니 됩니다. 그래서 제가 흐름을 보면서 면밀히 보면서 우리 VIP 클럽에서는 대응해 드릴 겁니다. 그거보다도 이렇게 조금 뭐 그렇게 하는 것보다도 이렇게 안전한 종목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우리가 뭐 기존 종목 중에서 황맥기가 포착한 멋진 종목이 있거든요. 예, 그런 거 함께 하실 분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황맥기 무료 체험 꼭 하시고요. 예, 구독과 좋아요 주셔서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어제 이제 참 많은 분들이 함께 하셨는데, 제가 이제 4월을 맞이해서 4월달 여러분 계좌 빵빵해지라고요. 예, 제가 또 이제 회비를 버시라고 플러스 5일, 세 달일 경우는 원래 110만 원인데 프리미엄 캡이 88만 원에 플러스 5일입니다. 그러니까 5일 동안 회비 버시고 그 다음부터 계좌 수익 늘려가시라는 거죠. 예, 그래서 많은 분들이 호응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그 함께 하실 분은 mtnw.co.kr, 예, 여기에서 홈페이지 접속하시면 되고, 8시 이후부터는 1600-5908, 1600-5908 전화하시면 오늘 또 멋진 종목 저와 함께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런 종목들 얼마나 좋습니까? 뭐 제가 뭐 여러분들 좀 이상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3월달 저와 함께 하시면서 뭐 장이 녹록지 않았거든요. 3월 1일부터 3월 31일까지 우리 VIP 회원님이신데 도합 3,100만 원 순수 수익을 내셨네요. 축하드리고, 여러분들 또 이런 뭐 계좌 수익의 주인공이 되시는 거 한번 생각해 하신다면 아까 안내드린 거 한번 그냥 생각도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생각이 듭니다. 어찌됐든 여러분 4월달 모두 성공 투자하세요. 네, 고맙습니다.